자연과 인간 모두에게 이로운 생명력을 제공하고 가뭄과 홍수 등을 겪고 있는 기후 위기 시대에 더욱더 중요해진 이것, 바로 물입니다. 이러한 물은 건강하고 깨끗한 물환경을 위해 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하는데요. 하지만 물 관리를 하려 해도 각 부처마다 추구하는 이익이 다르다면 일관된 목표를 가지고 안전한 물 관리를 하기 어렵습니다. 올바른 물 사용을 위해 나온 통합 물관리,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국가물관리위원회는 이공삼공 통합물관리 미래상을 통해 자연과 인간이 함께 누리는 생명의 물을 제공합니다. 여기서는 참여 소통 기반의 유역 물관리를 실현하고 협력 연계를 통해 물관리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이어 통합 물관리로 건강한 물순환을 회복하고 생태계 유지와 더불어 자연 인간의 이로운 활동을 보장합니다. 또한 국가물관리위원회는 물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해 지속가능한 통합 물관리 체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깨끗한 물환경, 지속가능한 물순환 체계 구축, 이 모든 것을 실현하는 통합 물관리 체계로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물 문제에 효과적이고 신속하게 대응하겠습니다. 통합 물관리, 물관리 패러다임 전환의 시작입니다.